2월 3주차 씹어먹는 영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스카 시상식에 지루한 수상소감이 사라질 듯합니다. 세가의 대표 캐릭터 소닉이 영화화됩니다. 쏘우의 속편이 제작됩니다. 나쁜 녀석들 3편이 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이주입니다.
안녕하세요. MC 한세입니다.
갈수록 영화제의 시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수상소감을 말하는 수상자들이 하고 싶은 말이 너무나 많아서일 텐데요. 이번 88회 아카데미에서부터는 이런 시간이 조금 줄어들 듯합니다. 수상소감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던 감사한 사람들을 열거하는 것을 미리 적어 제출하면 수상할 때 자막으로 대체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에 잊어버리고 말 못했다라는 변명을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빼먹으면 뭐라고 변명을 해야 될까요?
오. <laughs>
오스카 시상식은 28일에 개최됩니다.
아, 그러면은 어쨌든 권고한 거네요. 감사한 사람은 얘기하지 말기로.
그렇죠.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자막으로.
그거는 직접적 자막으로 나가기로.
예.
감사한 사람들. 근데 진짜 저도 앨범 낼 때마다 감사한 사람들을 적잖아요.
그렇죠. 무지하게 많죠.
그때 적는데 애매해요.
예. 예.
누군 적고 누군 안 적고 막 이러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1집에서 한 5집, 6집, 6집까지는 다 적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사람 다 적었어요. 그냥 한 페이지가 넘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7집에서는
어이구야. 앨범 자켓에 적으셨던 거 말씀인 거죠? 예.
7집에는 이제 진짜 이 앨범을 도와준 사람만 적었어요.
그쵸, 그쵸.
예, 앨범에 완전 관련된 사람만 적었고 8집에는 또 완전 관련된 사람.
예. 예, 예.
그 제가 중간에 EP 한번 냈는데 거기는 아예 심지어 요즘 CD를 하도 안 사잖아요.
예. 네.
그리고 CD도 이렇게 이 CD를 읽는 사람한테 감사하다고 적어놨어요.
그쵸, 그쵸. 아, 그거 괜찮은 방법이다.
<laughs> 네. 그걸 보는 사람이 감사한 거예요. 왜냐면 제가 보니까 Thanks to를 적었는데 심지어 제가 적은 사람도 CD를 열어보질 않아서 그걸 못 읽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거기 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오스카, 네.
적더라도 이름 하나 딱 있는 거 정도기 때문에. 예.
감사함을 표현하는 게 참 애매한데 사실 영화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투입되잖아요.
예. 그렇죠. 엄청나게 많죠. 엔딩롤 보면은 엔딩롤에 음악이 두 개가 될 정도로 올라가는 엔딩롤들이 많은데.
그렇잖아요. 네. 오스카에서 <laughs> 만약 감독님이 상을 받았는데 밑에 오히려 자막이 안 들어가면 더 섭섭할 것 같아.
예. 뭐 에브리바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말은 솔직히 하다 보면 시간 제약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몇 명만 얘기하겠거니 하겠지만 글로 들어가면 자막으로 들어가면 다 얘기해 주길 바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걸 어떻게 변명을 할지.
자막이 아예 꽉 찰 수도 있어요. 이렇게 화면에.
예전에 이름 성함을 까먹었는데 하우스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네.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배우가 수상을 할 적에 어떤 식으로 했냐면 감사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쪽지에 다 적어왔다 하면서 주머니에서 쪽지 뭉텅이를 꺼내요.
네. <laughs>
이거 중에 흔들어서 무작위로 한 명 뽑아서 얘기하겠다. 공평하게. 그래서 한 명을 딱 뽑았는데 이 이름은 내가 쓴 게 아닌데?
아, 대박.
그리고 다시 집어넣고 다른 사람 뽑아서 이 사람한테만 대표로 고맙다고 말했던 그런 것도 있거든요.
아, 대박이네요.
예. 아이디어를 잘 싼 거죠.
오.
심지어 지난번에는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 오스카인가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오스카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을 가둬놓고 2시간 분량의 산소를 안에 담아놨대요.
네.
시상식이 길어지면 이 사람을 질식해서 죽는다고 2시간 안에 끝나자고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시상식도 있더라고요.
오. 오.
뭐 이번에 오스카에서 어떻게 표현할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기대되는 하나의 재미 요소가 아닐까.
수상 소감이 훨씬 재밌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쵸.
왜냐면 이제 뭐 이렇게 고마운 사람은 자막으로 들어가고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수상 소감으로 뭐 숟가락 하나 얹었다 뭐 이런 명언을 남기신 황정민 씨도 계시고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수상 소감들을 많이 하는 편인데 요즘에 더 재밌는 수상 소감을 기대해 봅니다.
황정민 씨가. 네. 네. 참고로 많은 사람들이 이번 오스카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말을 했는데 스티브 잡스로 여우 조연상에 오른 케이트 윈슬렛이 디카프리오가 수상을 하게 되면 자기 놓치고 싶지 않다고 자기 꼭 참석할 거라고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만약에 케이트만 타고 디카프리오가 못하면
<laughs> 슬픕니다. 그러진 않겠죠.
90년대 게임 중 가장 빠른 캐릭터를 뽑자면 빠질 수 없는 캐릭터가 바로 세가의 소닉 더 헤지혹일 겁니다. 닌텐도의 마리오를 이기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소닉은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세가를 먹여 살리다가 현재는 단독작이 시원치 않아서인지 닌텐도에 가서 마리오와 운동 경기 및 격투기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 소닉을 다시 살리려는 노력인지 소니 픽처스와 세가 세미가 실사 애니메이션으로 영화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개봉은 18년을 목표로 잡고 있으며 비디오 게임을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아, 요거 비디오 게임을 기반으로요?
네, 이게 애니메이션도 많이 있었고요.
애니메이션이 있었군요.
네, 극장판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애니메이션이 많이 있었거든요.
아, 소닉은 너무 귀여워서 뭐 애니메이션 캐릭터로도 손색이 없죠.
네, 그쵸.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실사 애니메이션을 만든다고 하니까 과연 네.
네? 소닉을? 실사로요?
이번에 개봉했었던 닌자 거북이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 이상해.
정확히 모르겠지만.
안 돼.
네.
그건 꼭 도라에몽 실사로 만들겠다는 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뭐 그런 느낌이죠.
뭐, 헬로키티, 헬로키티.
헬로키티 실사로 만들어도 되죠.
<laughs>
애초에 헬로키티가 그 고양이가 아니에요. 그게 소녀라고 하더라고요.
아, 소녀라고 그랬잖아요.
예.
오,
털이 나고 막 이상하게 생긴 소녀가.
아니, 귀에 털이잖아요.
예.
코스염이 아니고. <laughs> 뭐라 그래야 돼? 이상하다.
전신에 털이 난 소녀.
남성 호르몬이 많은 소년 같죠.
도라에몽이 왜 귀가 없어졌는지에 대한 이렇게
그거 쥐가 갉아먹은 거잖아요.
네, 거기 있더라고요. 근데 아 정말 그 편 보고 싶어요.
예.
이렇게 인터넷에 잠깐 짤이 올라와서 그냥 조금 봤는데 아 감동적이더라고요.
저 옛날에 만화책으로 좀 봤어요.
도라에몽 탄생기.
예. 쥐가 갉아먹어서 그 뒤로 쥐를 무서워한다고.
그럼 소닉은 지금까지 애니메이션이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극장판 실사로 이제 나온다니까.
많이 나왔죠, 애니메이션. 예.
닌자 거북이 실사 정말 저 너무 징그러워요.
영화 보셨어요?
싫어요. 예, 저는 다 봤어요, 닌자 거북이.
액션은 잘 만든 것 같은데 실제로 그 거북이를 실제로 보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 공포여죠, 공포.
예. 좀 귀엽게 만들면 좋았을 텐데.
아니 근데 사실 실사라는 게 그 거북이의 그 주름과 이런 것들이 다 사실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거북이가.
그래도 너무 막 어우, 리얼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거북이가 피부가 좀 더 좋았으면 좀 깨끗했을 텐데 이 거북이 피부라서 <laughs> 그게 좀 징그럽더라고요.
예. 예. 어우.
그 닌자 터틀 그 영화 실사화한 영화 중에서 제일 최근 거 있잖아요.
네. 예, 그니까요, 그거.
그 제일 최근 거 보면 여자가 닌자 거북이 처음 발견한 장면에서 소리 지릅니다.
그쵸.
깍 하고. 그런말 하죠.
지를만 하죠. 그쵸.
예, 예.
<laughs>
정말 와 실제로 보면 애들은 거품 물 거예요, 거기서.
그쵸. 그게 악당 같이 생겼죠.
<laughs> 그렇죠. 굉장히 소닉은 여우인가요? 예, 뭐 예?
고슴도치입니다.
고슴도.
파란색 고슴도치.
아, 그럼 고슴도치를 실사화해서 이렇게 만들. 와, 참 상상이 안 가군요.
닌텐도에서 예전에 마리오를 닌텐도가 제작한 건 아닌데 마리오 실사판이 미국에서 개봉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그 꼴은 나지 않기를 제발 간절히 빕니다.
아, 마리오 실사판 왠지 짤로 좀 몇 개 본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봐보세요. 그 영화 마리오 캐릭터를 제외하고 보면 컬트 무비는 볼만합니다.
그러니까 마리오도 보면 키 큰 아저씨, 키 작은 아저씨잖아요.
루이지와 마리오죠. 네.
근데 어쨌든 그 아저씨가 캐릭터화되면서 되게 귀엽게 표현됐는데 실제 아저씨가 나오죠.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러면서 우와 이건 뭐야 이렇게 되는 이런 느낌이죠.
<laughs> 예. 거기서 루이지의 성이 나오죠. 마리오의 성은 마리오고요. 그래서 마리오 마리오고 루이지의 성은 마리오 루이지로 나옵니다.
네. 아 그래요? 왜 그러죠?
예, 영화상에서 경찰에 잡히는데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뭐죠?
<laughs> 예.
뭐지? 이상하다. 무섭다. 소닉 별로 기대 안 하고 싶어. 그냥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주세요.
아무튼 18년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2004년 이후 2010년까지 매년 연작이 나오던 쏘우가 2010년 7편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제작이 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리부트를 한다는 말이 슬슬 나왔는데 무려 속편이 제작됩니다. 제목은 쏘우 레거시로 정해졌고 각본은 여대생 기숙사, 피라냐 3D 그리고 피라냐 3DD의 조시 스톨버그와 피트 골드핑거가 맡습니다. 감독과 줄거리 개봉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아, 좀 야하게 찍겠구만. <laughs> 아니 근데 쏘우가
모르죠.
어떤 그 이렇게 자전거 탄 나쁜 남자가 사람들을 가둬서 거기서 자기가 자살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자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걸?
예.
뭐라 그러지?
자살로 볼 수 있는 셈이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뭐 살려고 발버둥 치면 죽게 되는 그런 부비 트랩?
예. 예. 아니죠. 살려 발버둥치면 살 수 있는데 살려고 발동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죽게 되는.
예, 예, 예. 그 부비 트랩에 갇혀서 이제 하는 건데, 아 근데 그 매회마다 되게 신선한 그 무기라 그래야 되나요?
예.
이걸 뭐라 그러지?
뭐 그렇죠.
고문도구?
장치 뭐 고문도구.
장치들이 나오는데, 이게 왜 계속 나올 법도 했었는데 왜 2010년 되고는 인기가 사그라들었나요?
예.
왜 안 나왔던 걸까요?
시리즈가 뒤로 가면 갈수록 약간 너무 패턴화 돼가면서 반복적인 이야기가 되면서
아, 그쵸. 이야기는 완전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예, 잡혀서 고문당하는 그 비슷한 그런 상황이 발생돼서 자기 몸을 어떻게 해하거나 남을 해했을 때 거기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게 반복되다 보고, 그리고 반전에 반전을 계속 주려고 하는데 딱히 반전이 있을 게 없잖아요 이제는.
잡혀서, 예, 뭐 하고, 예, 예, 반전할 것도 없죠.
예. 그래서 영화가 점점 처지는 경우도 있었고 심지어 나중에는 그냥 단순한 고어물이 됐어요.
아, 그래요, 맞아요.
7편인가 6편이 아마 3D로 개봉했을 텐데 3D 효과도 그닥 살리지도 못했었고요.
그럼 쏘우의 그 주인공이, 그 쏘우의 주인공이 뭐였죠, 이름이? 뭔데 하여튼.
매화 주인공은 달랐으니까.
아니요, 그 나쁜 놈.
직쏘.
직쏘. 아, 직소가 그러면 외계인인가요?
인간이죠.
<laughs>
일반 할아버지 격 정도 되는.
아, 맞다, 맞다. 직소가 중간에 얼굴이 나왔었잖아요.
많이 나와요.
아,
1편에도 나오고 2편도 나오고.
그래서 직소를 좋아하는
예, 사만단가 아만다라고 하는 이렇게 추종자들도 같이 나오고.
잡혔다가 살아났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맞다, 맞다.
예.
나오고 그랬었어. 뭐 어쨌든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대해볼 만한 어떤 그런 작품이 될 수도 있겠네요.
여튼간에 네, 쏘우 레거시니까 아마 그 직소가 젊을 때 직소가 되는 과정을 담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튼간에 나온다고 하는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짓은 못된 짓이에요. <laughs>
윌 스미스가 BBC 라디오 1편과 인터뷰를 하는 도중에 나쁜 녀석들 3편이 제작되며 자신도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마틴 로렌스도 이미 만났다고 말을 했습니다. 다만 마이클 베이는 감독으로 돌아오지 않으며 스모킹 에이스와 A특공대 리부트를 만든 조 카나한 감독이 감독직을 맡는다고 합니다. 나쁜 녀석들 3편은 17년 2월 17일에 개봉 예정입니다. 참고로 마이클 베이 감독이 트랜스포머 5편도 또 찍는다고 발표를 했어요. 17년 6월에 개봉한다고 하는데,
아, 그럼 뭐 절대 안 보죠. <laughs> 잠깐만. 아, 또 우리 입맛대로 얘기하면 안 돼. 아, 트랜스포머 좋아하시는 분 많은데.
근데 또 18년에는 트랜스포머 6편이 될지 범블비 스핀오프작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게 나오고 19년에 또 트랜스포머 후속작이 나온대요.
아,
그래서 매년 트랜스포머를 개봉하겠다는 건데
마이클 베이 감독이 나쁜 녀석들은 안 찍는.
안 찍고요. 예.
아, 그러면은 윌 스미스와
윌 스미스와 마틴 로렌스는 그대로 나오는데 두 배우는 나오는데 감독은 이제 스모킹 에이스와 에이트콩대 만든 조카란 감독이
네, 그대로 나오고. 아니, 저 이 나쁜 녀석들 되게 좋아했어요.
1, 2편 잘 만들었죠.
1편에서요.
예.
윌 스미스가 딱 쫓아가다가 헉헉거릴 때 360도로 카메라 돌잖아요. 그 장면은 진짜 명장면으로도 속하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그 마이클 베이 감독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닌데 지금 뭐랄까 너무 몸이 거대해지셔서 제작자들이 컨트롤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트랜스포머 같은 경우는 스파이브리지 찍었던 감독이 누구죠? 그 E.T. 만드시고
아, 스티븐 스필버그. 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님이 아마 제작을 맡으셨던 걸로 제 기억을 하는데 터치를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제작자가 이렇게 좀 이렇게 잘 컨트롤을 해주면 되게 능력 있는 감독인데 너무 멋대로 요즘에 영화를 만드시지 않나라는 감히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마이클 베이 감독이 나쁜 녀석들이 거의 데뷔작인가요?
그런가?
왜냐면 여기서 이슈를 좀 받았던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제가 얘기 들었던 게 뮤직비디오 감독 출신으로 해서 아예 CF 뮤직비디오 그래서 그 이 주제곡 Shy Guy라는 주제곡이 있었어요.
CF 출신 감독이요. 예, 예.
one에서요. 예, Shy Guy, Shy Guy 뭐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 그거의 뮤직비디오도 직접 연출을 했다고 제가 그때 들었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세련됐었고 그 마이클 베이가 지금도 그렇지만 그 블루톤을 잘 써요.
그렇죠, 그렇죠. 예. 뮤직비디오도 많이 찍으셨어요, 그 당시에.
블루톤의 어떤 예, 이렇게 히레이션이라고 그 어째 빛을 받을 때 항상 이렇게 블루로 쫙 깔리는 <laughs> 이런 느낌을 쓰는데 그때도 계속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왠지 뭐 근데 마이클 베이가 하진 않고
네.
어쨌든 윌 스미스와 그 누구죠?
마틴 로렌스.
예, 그 이분의 환상궁합, 예, 그런 연기를 또 볼 수 있다니 참 기쁘네요. 그건요.
네. 네, 이번 주 씹어먹는 영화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는 더 알찬 소식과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화 씹어먹기도 이어서 네.
들어주세요. <laughs>